건강 정보를 전달하는 건강누리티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상추와 상극인 음식, 효능, 궁합이 맞는 음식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상추 효능 열 가지 알아보겠습니다. 상추의 놀라운 효능 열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상추는 신선하고 아삭한 식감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즐겨 먹는 채소인데요. 건강에도 다양한 이점이 있습니다. 그럼 함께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소화 개선입니다. 상추는 섬유소가 풍부해 장의 연동 운동을 촉진하고 소화를 돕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. 규칙적인 섭취로 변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. 두 번째, 체중 관리입니다. 상추는 저칼로리 식품으로 다이어트 중 간식이나 샐러드로 섭취하면 포만감을 주면서도 칼로리를 낮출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피부 건강입니다. 상추에는 비타민 어와 씨가 풍부해 피부 재생과 미용에 도움을 줍니다. 항산화 성분이 많아 피부 노화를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. 네 번째, 면역력 강화입니다. 상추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 면역 체계를 강화합니다. 특히 비타민씨는 감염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혈압 조절입니다. 상추에는 칼륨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나트륨 배출을 도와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기여합니다. 여섯 번째, 스트레스 완화입니다. 상추에는 진정 효과가 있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상추차로 마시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. 일곱 번째, 해독작용입니다. 상추는 간 기능을 돕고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데 기여합니다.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몸에 불필요한 노폐물을 제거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여덟 번째, 뼈 건강입니다. 상추에는 비타민 케이가 풍부해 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. 뼈의 밀도를 높이고 골다공증 예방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. 아홉 번째, 혈당 조절입니다. 상추는 혈당 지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 당뇨 예방에 효과적입니다. 식사와 함께 섭취하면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억제하는 데 기여합니다. 마지막으로 눈 건강입니다. 상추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함유되어 있어 눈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이 성분들은 황반 변성을 예방하고 시력을 보호하는 데 기여합니다. 상추와 상극인 음식 일곱 가지 알아보겠습니다. 상추는 건강에 좋은 식품이지만 특정 음식과 함께 섭취할 경우 소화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럼 어떤 음식들이 상추와 상극인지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딸기입니다. 딸기는 산성이 강한 과일로 상추의 알칼리 성분과 조화가 좋지 않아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상추와 딸기를 함께 섭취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두 번째, 우유입니다. 상추에는 섬유질이 많아 우유와 함께 섭취하면 소화가 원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
특히 우유의 지방이 상추의 섬유소와 결합해 소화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토마토입니다. 토마토의 산성 성분이 상추와 겹치면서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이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위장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. 네 번째, 감귤류 과일입니다. 오렌지나 레몬과 같은 감귤류는 산성이 강해 상추의 소화효소 작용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상추와 함께 섭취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다섯 번째, 견과류입니다. 견과류는 기름이 많아 상추와 함께 먹으면 소화가 어렵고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상추의 신선한 맛과 견과류의 기름진 맛이 잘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분리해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. 여섯 번째, 생선입니다. 특히 기름진 생선은 상추와 함께 먹을 경우 소화가 잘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기름과 상추의 섬유질이 상극이기 때문에 함께 섭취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고기입니다. 고기는 단백질이 풍부하지만 소화가 느려질 수 있습니다. 상추와 함께 먹으면 소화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상추와 잘 어울리지 않는 음식 일곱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. 그렇다면 상추와 궁합이 좋은 음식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상추는 신선하고 아삭한 식감 덕분에 다양한 요리에 활용될 수 있는데요. 어떤 음식들과 조화를 이루는지 함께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토마토입니다. 상추와 토마토는 샐러드의 대표적인 조합입니다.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, 오이입니다. 오이는 수분이 많고 아삭한 식감으로 상추와 함께 먹으면 상큼함이 배가 됩니다. 두 가지를 섞어 만든 샐러드는 여름철 더위를 날려줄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세 번째, 닭가슴살입니다. 상추와 함께 닭가슴살을 곁들이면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. 상추의 아삭한 식감과 닭가슴살의 부드러운 맛이 조화를 이루어 건강한 한 끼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아보카도입니다. 아보카도는 크리미한 식감으로 상추와 잘 어울립니다. 영양가가 높은 아보카도와 상추를 함께 먹으면 비타민과 건강한 지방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참치입니다. 통조림 참치나 신선한 참치를 상추와 함께 먹으면 맛과 영양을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상추의 아삭함과 참치의 고소한 맛이 조화를 이루어 샌드위치나 샐러드에 활용하기 좋습니다. 이렇게 상추와 궁합이 좋은 음식 다섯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. 다양한 조합으로 상추를 즐겨보세요. 건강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